어, 빠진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 다쳤는데 아빠 여기 멍이 심하게 들어서 아빠 계란 마사지 해주고 있어요. 음, 계란이 시원하니까 음, 뭔가 막 이게 막 얼음을 막 이렇게 돌려갖다 대는 것 같아요. 멍이 들었는데 되게 많이 <laughs> 부었어요. 오늘 학교에서 체육했는데 어 뭐냐 그 되게 좀 그 이거 뭐 되게 좀 뚱뚱한 친구랑 넘어졌거든요. 근데 제가 좀 <laughs> 뭐, 뭐 이게 무게가 없다 보니까 튕겨 날라갔어요, 저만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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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꿈치도 이렇게 다 까줬고 이거 아파요. 오늘은 그닥 할 게 없네요. 음. 지금 아빠가 옆에 계시는데 그냥 저 영상 찍는다고 말없이 그냥 계란 마사지만 해주, 해, 해, 해주시고 있어요. 엄마랑 언니는 밖에 나갔고 둘이서 뭐 할 게 없네요.
인사해야지. 인사하고 끊어야지.
아빠가 이거 저 갈게요.
응.
안녕.